야, buivien에 이런 가게도 생겼네요. 애니메이션. 와,
Ay, may walang maliliit.
가격은 육십, 이게 육십팔만 동이니까 삼만 원, 삼만 원 뭐 좀 큰 거는 더 비싸네.
Eto, sino to? Pakikot.
여기는 지금 드래곤볼이고 여기는 아카데미 히어로네. 한 이, 삼만 원, 작은 거는 이, 삼만 원이고 큰 거는 좀 더 비싸고 그러네. 그러니까 유명한 것만 파네. 여기 이제 원피스. 여기 또 원피스네요, 보니까. 이것도 삼만 원, 삼만 원 뭐 이런 식으로.
ten K lang yan, ganyan kalaki?
와, 퀄리티는 좋네요, 보니까. 이런 거는 막 훨씬 비싸. 큰 거는 훨씬 비싸네, 보니까. 여기 이제 나루토고.
<laughs> Feeling ko ba yun? Sino? Si Sanji.
이런 거는 뭐 비싸겠죠, 보면.
Ako lang. Ngayon lang, naging fan lang ako ngayon.
와, 죽이네.